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이십 대 초반에 있던 분들도 부동산에 관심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십 대 친구분들이 와가지고 부동산에 관심 있어 하시는 모습 보고.
어, 스물다섯인 분이 벌써부터 투자를 했다는 것 자체가 놀라웠어요.
네, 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옥 마스터입니다. 오래간만에 서마사로 돌아왔습니다. 어제 영상 보셨죠? 그 영상의 주인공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너무 기특기특한 청년입니다.
어, 맞아요.
정말 멋있는 청년.
네. 저희 구독자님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공일 년생 스물다섯 살 민홍기라고 하고요. 현재 경매를 하면서 이제 부모님 가게에서 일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와, 스물다섯 살. 장난 아니다. 만으로는 스물세 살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요즘 만 나이로 계산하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제가 스물다섯 살 때는 진영쌤을 처음 만났을 때였거든요. 저는 그때 보증금 오백에 육십에 진영쌤과 함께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이 친구를 보면서 경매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경매라는 거 그때 당시에 상상도 못했거든요.
엄두도 안 났죠, 사실은. 생각조차 안, 나- 안 했었어요.
그냥 그때는 투자보다는 먹고 사는 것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먹고 사는 것만 생각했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경매 투자를 시도하게 됐는지.
근데 이 이야기가 살짝 좀 이제 길은데, 이제 중학교 때는 공부를 어느 정도 하다가 이제 고등학교를 갔는데 이제 좀 사춘기가 심하게 왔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고삼 때 처음 공부를 다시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재수까지 했는데 원하는 대학에 이제 떨어졌고, 중앙대학교 경영학과를 가고 싶었는데
원하는 대학이 어디였어요?
아.
그러고서 이제 했는데 떨어져서 재수를 한 거예요.
네네네. 아, 거기서도 네.
거의 또 떨어졌어? 아.
그래서 다른 대학을 갈까 하다가 제가 원하는 대학이 아니어가지고 결국엔 대학을 안 갔어요.
음.
그러면서
네.
음.
이제 뭘 할까 하다가 이제 부모님이 그럴 바에는 그냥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봐라. 너 열심히 한 거 봤으니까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라고 했는데 너무 공부하기 싫은 거예요.
음. 어.
왜냐면 이제 고삼 재수 때 정말 정말 열심히 했는데 스물한 살 때는 거의 일 년 동안
어.
네.
집에만 박혀 있었거든요.
어, 공부.
아니요, 예, 노는 거. 예, 공부를 안 했었어요.
아, 그냥 현타가 와서 이제 조금,
예, 현타가 와가지고
현타가 와서.
어, 방황, 방황.
그때 우울증이 좀 심하게 왔었어요. 병원도 다녔고.
병원 다닐 정도면 좀 심하게 왔다.
음,
예.
네.
안쓰러워.
그러다가 아, 인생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마음을 먹고 다시 공부를 시작해서 일 년 조금 넘게 공무원 시험을 봤는데, 그 전년도에는 공무원을 많이 뽑았는데 제가 딱 시험 봤을 때 공무원을 급감했거든요.
음.
뽑는 인원수를.
어.
네, 그래서 전년도 십 대 일, 저때 이십 대 일 됐는데 제가 이 점 차이로 정확히 떨어졌습니다.
음. 음. 아니, 하, 진짜 고등학교 때 마음 잡고 공부해서 원하는데 못 가갖고 재수해서 또 공부하고 일 년 동안 되게 멘붕 와가지고 아프고 막 이랬는데 또 마음 잡고 또 공부를 했는데 또 떨어졌어. 공부하고 안 맞는 거야.
네.
공부하고 안 맞아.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셨어요?
시험에 떨어지고 나서 다들 다시 한 번 더 준비를 해라.
어.
왜냐면은 전년도에는 팔십삼이 합격 컷이었거든요.
음.
제가 팔십칠을 맞았는데 사 점 차이면 엄청나게 큰 차이예요. 근데 팔십구가 딱 합격이더라고요. 아, 이 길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음.
음.
왜냐면 난 정말 정말 열심히 했는데 떨어졌기 때문에
음. 세상이 냉정합니다. 진짜 그거를 어린 나이에 몇 번을 경험한 거야. 세 번 경험한 거잖아요.
상처도 많이 받았을 것 같고.
각성했습니까? 그래서?
네, 각성했습니다. 지금은.
네, 오케이. 그리고 각성해가지고 부모님 가게에서 그렇게 일을 도와드리게 된 거예요.
네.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시험을 떨어지고 한 이 주 정도 집에서 쉬다가 음. 부모님이 이제 장사하시는데 할 것도 없으니까 도와주러 갔는데 어쩌다 보니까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 반까지 주 육 일로 알바만 할 순 없잖아요, 스물세 살이. 그래서 이제 뭘 할까 할까 하다가 집에 또 송 사무장님의 엑시트라는 책이 있었는데 그 책을 읽다가 어? 나도 경매라는 걸 해보고 싶다.
네.
경매 공부를 하는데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 반까지 일하고 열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주 육 일 공부하고 일요일 날도 그때는 공부를 했고, 처음에는 강의를 들을까 하다가 강의료도 너무 비싸고 웬만하면 다 오프라인 강의여서 들으러 가야 되는데 저 일하니까 못 가고 그때부터 이제 독학을 시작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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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사무장님도 저희 영상 보시거든요. 송 사무장님 책 한 권이 젊은 청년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오프라인은 못 갔지만 그 책을 읽고 혼자 독학을 해서 경매시장에 뛰어든 거예요.
근데 저는 또 궁금한 게 이십 대 초반인데 경매를 택한 이유가 돈을 벌고 싶었던 건지 부동산 투자를 좀 하고 싶었던 건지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어, 일단은 돈을 벌고 싶었고요. 맨 처음에 직업을 택하기에는 좀 그랬던 게 보통 이제 직업을 택하려면은 다시 시험을 봐야 되거나 아니면 대학을 가야 되잖아요.
돈을 벌고 싶었죠.
근데 수능을 다시 보기에는 아, 너무 하기 싫고 다시 시험을 봐야 되는데 이미 시험에서 두 번이나 다 떨어졌, 아, 정확히 세 번이죠. 시험에 다 떨어졌으니까 아, 저는 이제 시험이랑 안 맞다, 시험이랑 다른 걸로 돈을 벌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럼 지금까지 이제 낙찰받은 게 총 몇 건이에요?
지금까지는 총 세 건이고
세 건 낙찰받았고 매도한 거는?
두 건은 네, 매도를 했습니다.
네. 두 건 낙찰을 한 거 중에 실제 들어간 투자금 그리고 남은 수익금 각각 어떻게 되죠?
첫 번째 수익금은 삼천오백만 원이 들어갔고요. 순수익은 이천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그 사이 정도 남았습니다.
와, 그거 많이 남은 거예요. 그 기간은 얼마나 걸렸어요?
잔금일 기준으로 이제 매도 계약서까지 쓰는데 삼 개월 반 걸렸고,
네. 삼 개월 반?
와, 삼 개월 반 만에.
네, 매도까지는 사 개월 걸렸습니다.
매도까지 사 개월. 와, 그 웬만한 또래 직장인들의 일 년 연봉에 좀 못 미치는 이제 그런 금액이네요.
네.
그러면은 두 번째 거는 어떻게 되죠?
아, 두 번째 거는 제가 좀 이제 마음 아픈 일이 있었는데 세전으로 삼천이 났어요.
네.
그것도 이 주 만에.
아, 낙찰받고 잔금하고 이 주 만에?
잔금일 기준으로 이 주.
잔금이랑, 아, 어.
그러니까 매도 계약서까지는 이 주고 음. 정확히 딱 매각까지는 삼 주 걸렸습니다.
두 번째 거는 그럼 결국 수익이 그러면 얼마가 된 거예요?
원래는 제가 생각한 매도 금액은 삼억 사천이었는데 원래 그 금액에 충분히 팔 수 있었는데 제가 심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이자도 내야 되고 이러니까. 그래서 결국엔 삼억 삼천사백에 이 주 만에 그냥 매도를 하고 오백 정도 손해를 보고 네, 끝났습니다.
그럼 수익 없이 그냥 마이너스 오백?
네네, 왜냐면은 취득세가 원래는 계산은 삼백이었는데 그때 중과돼가지고 이천오백을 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어쨌든 배움이네요. 수익이 났던 건데 내가 사전에 체크하지 못했던 것 때문에 한번 배운 거네요, 이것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십삼 점 사 퍼센트인가요?
야,
중과가?
삼 주택은 팔 점 사 퍼센트. 아버지가 이 주택 있으신데 제가 하나를 더 받아가지고 팔 점 사 퍼센트.
와, 그러면은 진짜 돈 주고 배웠네요, 이거는.
돈이 없으니까 취득세를 내야 되고 신용대출 받고 신용점수 다 떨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일 끝나고 공부하러 가는 게 아니라 이제 편의점 알바를 하러 갔었어요.
아.
그러고서 이제 세 번째 걸 낙찰을 받은 거예요.
네네.
잔금 치렀어요?
이번 주 수요일날 지었습니다.
아, 수요일날 치렀고 이제 매도 준비를 하겠네요, 이제 슬슬.
네, 공사까지 다 끝났고 이번에 받은 물건이 일반적인 물건이 아니라 특수 물건이어서 위반 건축물이고 명도도 다 끝났고 잔금 친 동시에 공사까지 다 끝냈습니다.
아. 음. 아, 그래요. 그럼 위반도 해, 해소를 하는 거죠?
위반도 공사 다 끝났고 오늘 공무원분한테 사진도 다 보내놨고 공무원분이 그러면 일정 잡아서 다음 주에 방문해서 이제 위반 건축물 해제해 주겠다까지 오늘 연락까지 다 했습니다.
보내놨고. 음, 네. 아.
근데 보통 위반 건축물이라고 하면은 대출이 안 나오거든요, 건물 같은 경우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빌라는 경락자금 대출 받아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네, 이번에 팔십 퍼센트 대출 받았습니다.
팔십 퍼센트 받았어요?
위반 건축물인데도 불구하고.
네네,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받았습니다.
와.
아, 경매 위반을 해소 안 해도 되나요? 아니면 해소하는 조건으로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은행마다 다른데 저는 대출 상담사님한테 나 이거 어차피 단기 매도를 해야 되니까 바로 위반 건축물 해제를 할 거다 이런 조건으로 했습니다.
해제하지 않아도 그렇게 약속하고 먼저 이제 대출을 신청하는.
네네. 근데 은행마다 좀 이제 달라가지고 해소를 안 해도 되는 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럼 이것도 만약에 팔리게 되면 수익 나오면 또 알려주세요. 자, 그리고 대표님이 재밌는 게, 저는 보통 경매라고 하면 아파트를 보통 이제 사람들이 다 원하고 낙찰을 받잖아요. 신기한 게 빌라만 해요. 빌라라 그러면은 이게 시세가 없으니까 되게 무서워서 사람들이 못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빌라를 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남들이랑 똑같이 아파트를 보러 다녔는데 지방 쪽은 모르겠지만 서울이랑 경기도권은 아파트 입찰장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삼십 명씩 입찰을 하거든요.
네.
낙찰가도 사실 급매물 수준이나 급매물 그냥 부동산 가서 매입하는 게 더 쌀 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상 차익을 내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아, 아파트.
물론 차익을 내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그분들은 이제 한 이삼십 번씩 입찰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또 일하고 있으니까 일주일에 많이 가도 두 번이고 보통은 한 번 이렇게 가니까 정말 힘든 거예요, 수익을 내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보다가 빌라가 매매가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주변 부동산 분들도.
누가요? 아, 주변 부동산에서?
네, 주변 부동산 분들도.
어.
거래가 되는 데를 지역을 우선적으로 선별을 해야 되겠네요.
아니요, 빌라는 지역보다는 물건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지역을 봤는데 아파트가 팔억이에요, 칠억이에요. 어, 굉장히 비싸잖아요. 일반인들이 쉽게 범접할 수 없는 금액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거기 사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근데 빌라는 한 이, 삼억 이렇게 돼버리니까 아파트 가기엔 좀 힘든데 내가 이제 그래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써야겠다 하면 이제 빌라.
음, 네. 음, 네.
빌라가 다 매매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굉장히 신중하게 보셔야 돼요.
아, 그래요? 어떤 걸 신중하게 봐야 될까요? 방송에서 풀어도 되나, 이거?
제가
<laughs> 경쟁사 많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제가 혼자 공부하면서 좀 터득했던 거는 일단 신축이어야 되고요. 십 년 이내. 상태가 정말 괜찮으면 십오 년까지도 괜찮습니다.
어.
그 다음에 주차장 어느 정도 완비돼 있어야 되고요.
음.
서울 기준으로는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맞으면은 거실 기준으로 view가 안 뚫려 있어도 거래가 되긴 하는데 경기도권은 웬만하면 view가 뚫려 있어야 됩니다.
아,
그리고 네 번째는 공실이어야 됩니다. 과거의 빌라 시장은 이제 갭 투자도 해놓고 월세 세팅도 해놓고 이러는데 요즘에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 한도가 굉장히 낮아졌고 과거에 이제 예를 들어 전세가 삼억이면 막 지금 이억 오천 이렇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어.
갭 투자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빌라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실거주 하셔야 되는 분들 거의 다 대부분은 공실만 찾으십니다.
그러네요. 이거 좋은 꿀팁을 알려주셨습니다. 진짜 이것 때문에 또 이제 빌라들을 엄청 알아보시는 거 아니에요?
쓰리룸에 화장실 두 개.
제가 오늘 우리 대표님을 이렇게 초대한 이유는 뭐냐면은 진짜 만으로 스물세 살이잖아요. 저희가 그 주최했던 성투클럽에서 만났는데 성투클럽에서 오신 분 중에 평균 나이가 보통 이제 사십 대, 오십 대셨어요. 아들하고 동갑이라고 하는 분들이 꽤 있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은 뭐 하고 있는데, 아, 이 친구 정말 대단하다. 아니, 저희는 그 성투클럽에서 만나서 뭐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서로 배워야 될 점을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나이는 제일 어린데도 불구하고 이 경매에 도전하고 이런 사람 저는 처음 봤어요. 저도 이 나이 때 진짜 죽기 살기로 일을 했었는데 죽기 살기로 부모님 일을 도와주면서 경매도 하고 있고 진짜 대단한 도전인 것 같아요.
아, 인생의 공부가 다가 아니다라는 거는 저도 알고 있었지만 여기 대표님 보면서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들들한테도 알려주고 싶고 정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되게 힘든 시절이 있었잖아요.
네.
그게 결코 뭐, 뭐 실패했던 순간이 아니라 더 단단해지는 이렇게 또 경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생각해보십시오. 스물세 살이 취등록세 중과를 실제로 맞아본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이런 경험 해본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을까요?
중앙대 갔으면 지금 이렇게 경매 지금 공부 안 했을 것 같아요.
취등록세 중과가 뭐야? 지금 거의 열심히 그거 공부하고 있었어야 돼요.
예.
네. 제 눈에는 이 대표님의 십 년 뒤가 그려져요.
십 년 뒤라고 해봐야 지금 서른셋, 서른다섯일 텐데.
맞아요. 네. 십 년 뒤에는 얼마나 이 경험을 낙찰받고 매도해보고 이런 경험을 얼마나 많이 해봤을까요? 그러면은 그 커리어들이 모여서 진짜 우리 경매 시장에 또 새로운 일타 강사님이 또 새로 생기지 않을까. 십 년 뒤면은 제가 봤을 때 건물 사고도 남아요. 진짜로.
뭐 이제 대학교도 그렇고 공무원도 그렇고 두 번째 낙찰 받으셨을 때도 그렇고 많은 실패를 했잖아요. 그때마다 좀 일으켜 세울 수 있었던 원동력이 좀 어떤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음.
아, 저는 이제 제가 읽었던 책 중에 나온 내용 중에 버티는 삶을 살지 말자 이런 말이 나왔는데 그 말의 정확한 뜻은 버티는 와중에서도 무언가 계속 해야 된다.
음. 음.
그래가지고 이 순간 다 지나가니까 좀만 더 버티고 밝은 내일이 올 거다라는 생각으로 버텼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마다 슬럼프가 와요. 안 오는 사람 없어요. 근데 올 때마다 방금 얘기한 대로 이걸 버텨낸다고 하기보다는 이거를 해결해 나가자. 버티면은 결국에는 힘이 다 빠져버려.
네.
버티다 보면은 누가 이렇게 발로 누른다 생각해봐. 어, 내가 이거를 여기서 벗어날 생각을 해야지 이 눌림을 자꾸 참고 버틴다 그러면은 결국엔 내가 죽거든. 그래서 저도 해결점을 자꾸 찾아요. 방금 얘기한 거랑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 많은 분들도 그럴 거예요. 지금 뭐 잘 안 풀리고 뭐 이래서 슬럼프가 오신 분들 버티지 마시고 해결 하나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계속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돌파구를 계속 해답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대표님의 이제 다음 목표는 좀 어떻게 되시는지 좀 궁금해요.
음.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이 강남이 좋은 집에 사는 게 꿈이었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서 이제 부모님이랑 강남에 있는 아파트에서 사는 게 꿈인 것 같습니다.
방송에서는 안 보이시겠지만 바로 옆에 있잖아요. 손이 진짜 다 습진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건조해 보이고 진짜 열심히 이게 주방에서 일한 그 세월의 흔적이 이 손에 다 나와 있네요. 얘가 증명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살았다 이런 것들을.
뭐 찢어진 적도 많고 뭐 데인 적 화상도 많고
아, 그럼 직접 그 홀이랑 뭐 음식 만드는 거랑 뭐 다 전부 다 서빙이랑 다 하는 거예요?
전부 다 하면서도 가게 마케팅도 제가 합니다.
마케팅까지? 아, 그리고 경매 공부까지 하고?
몇 시간 자요?
그리고 하루에 많으면 여섯 시간 정도.
야, 진짜 근데 수많은 청년들이 이걸 보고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배운다는 게 자기 신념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는 거 있잖아요. 분야는 다 다를 거예요. 지금 각자 직업도 다를 거고. 근데 좀 보고 우리 진짜 열심히 이렇게 사는 거 저도 진짜 많이 배웠거든요. 보고서. 네, 열심히 진짜 노동하고 진짜 이게 땀 흘리고 번 돈으로 그 돈 갖고 또 이제 경매하고 이러니까 얼마나 부모님이 좋아하시겠어요, 정말. 저도 앞으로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자리 있으면 제가 초대할게요, 진짜. 네, 저희 아들들 좀, 좀 만나주시고 저희 애들이 그 본인이 방황했던 <laughs> 그, 그런 식이어서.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경매에 대해서 어려웠던 시절도 조금 그러셨을 텐데 또 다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좀 오늘 나오신 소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누추한 사람이 이런 귀한 자리에 뭐 되는지 모르겠는데
음. 아우, 아니야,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아니요.
네.
그래도 정말 많이 대표님들한테 오늘 배웠던 계기가 된 것 같고 정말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다음 성토클럽 때도 나올 거죠?
아, 당연히 가야죠.
아, 좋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 보셨죠?
네.
이렇게 정말 젊은 청년들이 열심히 투자에 대해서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너무 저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저희 성토클럽 너무 좋았어요. 여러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또 여러 투자의 경험들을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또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